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너를 사랑해. 마음 깊은 곳부터 온몸 구석구석까지 너를 사랑해. 내가 행복할 때나 슬플 때나 말썽을 부릴 때나 심술을 부릴 때도 너를 사랑해. 내 손가락과 내 발가락을 사랑해. 아, 여기 있네. 내 귀와 내 코와. 네. 지금 조금 늦은 점심이라서 빨리 줘야 될 것 같은데 두부 무조림이랑 오이무침, 시금치무침, 귤이랑 밥 해서 늦은 점심 주도록 할게요. 자, 맛있게 드세요. 엄마는 일하고 있을게요. 뭐?
한울이 밥 주고 저는 아까 상담 때 받은 요 꽈배기랑 커피랑 마실 거예요. 다들 좋은 저녁 되세요. 지금 9시 반 정도 됐고요. 전 육퇴를 했습니다. 네, 아니나 다르랴 조금 출출해서 잘 안 보이는데 나폴리탄 스파게티 해 먹을 거예요. 따로 야채는 썰지 않을 겁니다. 한우리가 깨니까요. 대충대충 나폴리탄 완성입니다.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따 회화 공부도 해야 돼서 빨리 먹어야 돼요. 저는 밥을 다 먹었고 이제 영어 회화 연습을 한번 해볼 건데요. 저는 스픽이라는 앱을 사용을 합니다. 사실 어제부터 시작을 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서 저같이 이제 실제 외국인하고 마주칠 일이 많이 없는 분들이 좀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7일 무료 체험해보고 괜찮으면 결제를 한번 해볼 거예요. 일단 오늘 2일차입니다. 화이팅! 좋은 아침입니다. 6시 13분 정도 됐고요. 어제 <laughs> 완벽한 육퇴를 하지 못해서 좀 일찍 일어나서 회화 연습하려고 깼어요. 방금 샤워하고 나왔고 하지 못했던 유료 체험 한번, 아, 무료 체험 한번 시작해보려고요.
배달을 원래 시키려고 했는데 마침 비마트 10,000원 할인 쿠폰이 있어가지고 20,000원어치 장을 봤습니다. 집에서 못 해먹는 걸로 주로 시키는데 오늘은 만두가 너무 먹고 싶어서 김치만두랑 고기만두. 오늘은 만두 돌려서 먹을 거예요.
아다. 나도.
<laughs> 응. <laughs> 에라이. 안 될 필인데? 아이, 안 됐죠? <laughs> 야, 아니, 어떻게 숫자 하나 빼고 다 나오니?
1,000원도 안 됐나요?
네. <laughs>
이런 아쉽구만.
어이가 없네. 잠깐만.
너무 뻔뻔한 거 아니야?
너 언제까지야?
때깔 죽인다.
살고 있는 거야. 언니? 언니 계속 갈래? 아니, 아니, 오늘. 아니야, 아니야. 봤어, 또. 언니랑 그거 공부하는 생각이 같이 온 거야. 언니가 하루에 한 번 무단 카톡 안 하는 후기를. 나 요즘 안 친하냐고 내가 하고 있어. 내가 바꿔주거든. 아니, 속도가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언니? 이 안에 있어. 내가 가득 넣어놨어.
짠. <laughs> 안녕.
살이면 우리 고1을 맞지? 고1이네.
너 고1 때 무슨 일이 있었다고 했냐고 해줘. 아, 민정이랑 같은 고등학교 나와서 재밌는 건데.
맞아. 저 기억도 잘 안 나요.
앵무밖에 기억이 없지?
예. 근데 나 대학 오고 갑자기 사람 됐어.
갑자기 그렇긴 해.
갑자기 철들었어.